이 영상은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리얼 다큐입니다. 퇴직 후엔 쉬고 싶었지만 30년을 일하다 멈춘 순간 몸도 마음도 점점 무거워지고 정말 늙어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시 움직이기로 했죠. 그녀는 퇴직금 일부로 자전거를 샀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운동을 위해서였지만 어느 날 동네 게시판에서 본 시니어 배달 파트타이머 모집 안내문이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나도 한번 해볼까? 두려움보다 설렘이 컸습니다. 첫날 아침 헬멧을 고쳤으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젠 나를 위해 달려보자. 그렇게 하루 2, 3시간씩 자전거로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길을 헤매기도 하고 비탈길에서 숨이 차오를 때도 많았죠. 하지만 어느 날 배달을 마치고 돌아서던 순간 들려온 한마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그 짧은 인사에 괜히 울컥해졌습니다. 아, 나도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구나. 그녀는 그렇게 다시 삶의 이유를 찾아갔습니다. 이제 그녀는 매일 아침 자전거를 꺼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햇살 좋은 날엔 바람을 맞으며 달리고 비 오는 날엔 창가에 앉아 달리던 골목길을 떠올립니다. 몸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한결 밝아졌습니다. 퇴직이 끝이 아니더라고요. 이젠 제 인생의 두 번째 출근길이에요. 오늘도 그녀는 자전거에 시동을 걸며 미소 짓습니다. 인생은 아직 달릴 길이 많으니까요. 퇴직 후의 삶은 멈춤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느낌. 그것이 다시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